안녕하세요. 저 물컹이라고 합니다. 전 물컹, 물컹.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난 벌써 시작했어. 아니,
네, 안녕하세요. 리틀알파입니다. 오늘은 마크 탈출맵 2인용 대규모 탈출맵을 할 거예요. 때리지 마요.
내 카트 내놔, 씨. 내 카트 내놔.
그러면 시작할게요.
내 카트 내놔.
일단 주의사항을 읽어봅시다. 스크립트 버그 사용 절대 금지.
난 사용 못해.
날기 허용 금지. 블록 부시라는 거 빼고 부시지 말기. 아.
미친아. 빨리 미친놈아!
여긴 어디? 난 누구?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아, 여기 어디야?
어? 아나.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나 어디로 TP 됐다.
아, 좀.
니 어디 있어?
몰라.
나도 찾아볼게.
아씨, 이거 미아잖아, 완전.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와, 진짜 대규모 탈출 같다.
빨리 좀 오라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보여. 아니네. 정말.
아이언맨.
빨리 와. 정말 짜증나니까. 아, 형아, 나 좀 줘. 카트 주라고!
너와 나의 연결고리. 알았어, 알았어.
아!
뚫어줄게.
카트 줘. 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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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뭐 이렇게 보내주게? 여기 있네. 아, 나 정말. 안 돼!
<laughs> 아, 진짜 작작 때려!
원래?
공이, 고난의 시작.
빨리 가야겠다. 아, 왜 나 혼자 자고 있냐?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때리지 마. 아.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아, 작작하라고!
뭐야, 나 안 때렸는데?
아, 진짜!
아, 카트 타.
하라고! 너 진짜 방송 못 찍게 한다?
미안. 내 카트 뺏지 마. 카트 없어. 큰일 다 털었잖아.
안 털었는데.
나도 안 털어. 아씨, 정말. 뚫어야 되나? 뚫을 수 있네. 다행이야.
왜 뚫어?
아니, 이거 못해.
잠깐만요.
에, 내가 할게, 그냥.
너 이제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어? 이런 거밖에 없냐고.
아,
그러니까 데미지 단다고. 이거 폰이 이상해. 갑자기 방송 찍어서 그런가? 방송을 못 찍을 수도 있겠다.
됐어.
됐어. 그러면은 이제 가볼까, 나도. 공상, 죽음, 세이브 구간. 세이브 구간이면 죽음.
헤!
컨트롤.
Oh yeah.
컨트롤.
아, 세이브는 어떻게 하자고. 누가 죽은 것 같기도 한데. 엥.
내가 죽었다, 멍청아.
헤이. 아니.
세이브다.
이거 쉬운데? 엥.
나 어디로 세이브 됐어, 자꾸. 야, 저녁 돼야 되는데, 이거 저녁.
와, 살짝. 엥. 됐다, 깼다. 쉽다, 이거. 여기 왜 길이 없어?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세이브 해볼까, 한번 이거. 스폰 설정.
아, 렉 걸려.
한번 죽어볼까, 스폰 되나?
안 되면 뒤짐. 뒤졌어요.
된다.
시래기.
아이씨!
스파르타. 아시스파르타. 저기 뭐니? 왜 저기 있냐? 미친놈아. 아, 이거 또 타.
탈출구를 찾아서. 너 여기 절대 못 온다.
이걸 또 깨야 돼.
여기 절대 못 간다.
이거 또 깨야 돼. 재미없는 걸.
아, 이런 망할.
왜 여기 절대 못 온다고 하지? 행! 그러네. 아, 잠자야 되는데.
이거. 여기 어딘지 모르지.
알지. 근데 여기 더 드로퍼에.
용암구덩이야, 용암.
아씨. 안 돼! 아이씨. <laughs> 안 돼! 아, 나 정말. 오씨.
아! Responsible. 야, 밤이다, 다행이다. 밤이다.
아, 왜 지금 밤이냐고! 정말.
여기는 잠깐만 끌게요.
아, 보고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아까 걸로 갈게. 저기 위로. 양심.
양.
됐다. 나 세통 완료.
너 먼저 가.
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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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게.
배신자. 원래? 방금 떨어진 거 봤어.
<laughs> 안 돼! 오, 여기 있다. 그래도 세통 완료.
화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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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더 쉬워. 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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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야, 씨야.
화짜, 원래. 자, 화짜, 화짜. 다 깼다. 세이브.
아, 저때 때려주는 게 제맛인데. 아씨, 안 돼! 초집중. 뭔 개똥 같은 소리야? 집중하고 있었는데. 행, 행, 균형 잡기가 힘들어. 여기서 문제군. 아, 나, 거기 청금석 있다.
아, 이런 망할.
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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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
나이스! 안 죽었다! 안 죽었어.
아이,
공사 탈출구를 찾아서.
행, 행, 행님. 아씨, 이상해. 됐어. 세통 완료. 행. 아이씨, 물에 떨어졌는데! 왜 저래?
이건 초고난이도의 집중력을 발휘해.
됐어, 물에 떨어졌어.
거기가 끝인 줄 알아?
아, 침대 없어, 여기?
여기가 더 힘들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겁다고!
이거 초고난이도.
아, 나.
아, 이런 망할. 흠!
침대 떼어야겠어.
알았어. 하나씩만 떼.
아, 뭐야, 내 침대 먹지 마.
내가 이거 안 죽는 법을 알았어. 어?
기끼, 됐다, 웃김.
이렇게 하면 안 죽던데.
나 안 죽었어. <laughs> 아, 정말. 아, 이게 마지막 기회다.
안 죽었다! 나이스 나, 나이스 나.
Yes! 물에 떨어졌어!
난 초고난이도의 기술이지. 그래서 리스폰 됐어.
Yes. Yes, 뭐. 미안, 밀었어! 됐어. 아, 나 왜, 정말.
초고난이도의 스킬이다, 이게.
회복 쓰고 있지? 아, 사기쟁이.
그래도 이건 너무 힘들어. 솔직히 양심이 있어야지, 제작자.
난 힘든데. 나도 힘들어.
내 상관 아니야. 이거 뭐지? 죽어도 위에 유리를 부수세요. 뭐지? 와!
나 이거 깨는 법 알았음.
멋있다. 이거 멋있다. 이거 멋있다. 야, 니 옆에 주황 색깔이야.
깨는 법 알았다고, 씨!
너 이거 깨면은 옆에 주황 색깔로 가야 돼, 왼쪽. 그래야지 멋있게 보여.
아, 죽을래, 씨.
저는 깬 거 같네요.
아이.
우와, 사다리다. 내가 좋아하는 사다리.
아, 이 게임 진짜 좀. 야, 또, 생물체야. 짱 뜨거, 짱 뜨거. 나 스킨이 안 보여!
나나이스, 나나이스. 저도 방송 찍고 있어요. 근데 썩었죠.
아! 더러워, 씨!
네, 네. 구독! 구독!
아, 구독 좀 눌러, 씨! 아, 눌러!
구독 눌러라.
따봉!
뻥이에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 따봉 눌러! 따봉 눌러, 씨!
따봉 버튼. 망할!
그냥 오른손 마우스만 클릭하면 돼요. 참 쉽죠잉.
엄지손가락으로.
참 쉽죠잉.
이런 망할!
핫, 핫, 핫!
빨리 깨야 돼. 15분 안에.
아니, 15분이 지난 것 같지만 기분 탓일 거야.
지나지 않았을걸? 아니, 13분 됐을걸?
고난이도. 나 이제 말 없음.
그러니까 방송하다 보면은 이게 소리 안 나올 때가 있다니까.
화생방 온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
이건 화생방 체험보다 더 어려워.
우리 화생방이 더 어렵지. 화생방 너 못 봤어, 그거?
고난이도의 집중력이 필요해, 이건. 아, 이거 왜 갈려끼냐.
아니, 진짜. 나 이번엔 깬다, 이번엔. 나 진짜 이번엔 깬다.
다 왔어!
아이씨!
다 왔다고!
안 돼! 이번 진짜 깰게요.
다 왔다고! 다 왔어!
이번 진짜 깰게요. 나 진짜, 아! 나 너 때문에 죽었.
다 왔는데! 다 왔다고!
나 너.
안 돼, 다 왔는데! 다 왔다고, 씨. 다 왔다고 말했잖아요.
나이스 깼다!
몇 퍼야? 몇 퍼?
조용히 해라.
지금 충전하고 있어.
라이야, 너 조용히 해라. 방송이야. 좀 닥쳐.
아, 이것만 하고 그만할 거야.
다.
하지 마! 나 지금 깨고 있어.
이거 했던 거 아니야?
아니야.
라이가 요즘에 좀 나대요.
자기 가서 나.
모두의 마블 모두의 모두의 마블 모두. 그래, 한번 이 기술을 쓰는 거야. 나 빨리 깨야 돼. 아침 되고 있어.
진짜?
안 돼, 아침이야. 안 돼. 이거 진짜 빨리 깨야 돼. 아침 되고 있어.
아니, 왜 자네 왜 땅을 봐?
페이크다.
메이크다. 메이크다.
망했어.
내가 더 망했어. 가까이 왔는데 죽을 것 같아. 죽었다, 씨! 가까이 왔다고, 씨!
Nice! Nice! Nice!
가까이 왔다고! 가까이 왔다고, 이 바보들아, 씨.
오!
가까이 왔다고, 바보들아, 씨.
모두의 마블 모두의
가까이 왔다고, 바보들아, 씨.
시청자 여러분들 바보라고 하지
시청자분들한테 그런 거 아니야.
아씨, 뜨거워. 아, 뜨겁다고. 아, 뜨거워, 씨. 다 왔다고, 씨. 아, 씨.
Nice catch! Nice control! 역시 나야!
아.
The end! Sure, 뭘?
아,
리플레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에. 아, 돌아. 에.
엔드. 끝났네요. 아, 재밌었습니다. 제작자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 제작자분 쓰레기.
아, 탈출맵 중에서 가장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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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지마. 잠깐만, 끄지 말아봐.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눌러주세요.
끄지 말라고! 나도 구독 좀 눌러주세요.
따봉 버튼, 따봉, 따봉. 따봉, 따봉, 따봉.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아직 끄지 말라고 봐.
안녕히 계세요.
아직 끄지 말아봐.
껐어. 나 방송 껐어, 이미.
아나. 저도 이만 방송을 끄겠습니다.
넌 재미없을 것 같아, 그거.